요즘 독감으로 불리는 인플루엔자로 고생하는 분들 많으시죠? 특히 올겨울에는 A형과 B형이 동시에 유행하고 있는데 지금이라도 예방 접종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승섭 기자입니다.
다섯 살 최윤서 어린이는 밤새 고열과 기침에 시달려 병원을 찾았습니다. 검사 결과 A형 인플루엔자로 판정됐습니다.
새벽 네 시에 해열제 먹이고 열이 좀 떨어졌거든요. 삼십구 도까지 올랐다가 침, 가래기침 심하게 하고 폐소리가 안 좋다고 해가지고.
비슷한 증세를 호소한 여든한 살 최광탁 할아버지는 B형 인플루엔자에 걸려 새해 벽두부터 병원 신세를 지고 있습니다.
우리 이제 두 내우가 현재 먼저 걸려, 걸렸죠. 내가 뭐 걸려 있으니까 내가 병원에 와서 이제 간호하다 보니까 이제.
올겨울 인플루엔자는 일 년 전보다 일주일 빠른 지난달 일 일부터 유행이 시작됐는데 한 달 사이에 환자 수가 다섯 배 가까이 늘었습니다. 보통 십이월에서 일월 사이에 A형이, 이월과 삼월 사이에 B형이 유행하는데 지금은 두 가지 유형이 동시에 돌고 있습니다. 한 번 걸렸더라도 다른 유형의 인플루엔자에 또 걸릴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전문가들은 독감을 예방하기 위해 지금이라도 예방접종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항체가 생성이 되는 데까지는 한 이 주에서 삼 주 정도 소요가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사월까지 유행을 하는 독감을 예방하기 위해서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접종을 하는 게 좋겠습니다.
개인 위생관리를 철저히 하고 기침 예절을 지키는 것도 필요합니다. 질병관리본부는 방학이 시작된 이달 들어 아동과 청소년 사이의 확산세는 주춤하겠다고 예상했지만 인플루엔자는 봄까지 유행하는 만큼 건강관리에 꾸준히 신경 써야 합니다. 엠비씨 뉴스 이승섭입니다.